그 법이 한시적으로 올해 12월 30일에 끝이고 내년 1월부터는 무조건 하는 거예요.
대체 어떤 과정을 통해서 경과 규정이 실시되지 않았는지 그 과정이 궁금합니다.
처음에 헌법재판소에서 98년에 판결이 난 다음에 치과의사협회에서 맨 처음에 취했던 것은 경과 규정을 모든 치과의사에게 이제 적용하는 거였습니다.
그 기존 수련자들한테 전문의를 보게 해줄 때 과연 이 의료수가가 확 올라가서 국민들에게 부담이 되겠느냐.
그 10,000원 더 올라가는 것이 국민 의료비 부담이 아니라 오히려 적정, 너무 싼 것에 대한 현실화에 대한.
자, 치과의사 전문의제 경과조치 실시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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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전공의 교육 중단위기 임시법이 웬 말이냐? 웬 말이냐? 웬 말이냐? 헌재 판결 무시하고 다수결이 웬 말이냐? 웬 말이냐? 웬 말이냐?
그 복지부에서도 치과의사 전문의에 대한 경과절차 문제는 치과계 전체 합의를 전제로 고려하는 사안이지 특정 영역별로 해결할 수 없다는 입장으로서
국민 알 권리 박탈하는 치과 전문의제 개선하라! 개선하라! 개선하라!